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찾아뵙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감독님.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어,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찾아뵙죠. 요즘 많은 분들이 왜 요즘 유튜브에 안 나오시냐, 왜 이렇게 촬영을 안 하시냐 전화가 많이 오셨거든요. 네, 여러분 정말 감사하시고, 제가 요즘 이제 하반기에 접어들어서 운 받을 분들 이제 운도 받을 분들 이제 굿당에 가서 이제 일도 많이 하고, 또 제 나름대로 또 기도도 산천에 많이 다니시고 그러다 보니까 좀 촬영이 지연됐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그만큼 저를 이렇게 성원해 주시고 찾아주셔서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뭐예요 감독님?
하반기 돼지띠 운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돼지띠. 네, 어, 돼지띠. 자, 이십 대부터 갈게요 여러분. 제가 좀 덥네요 여러분. <laughs> 예, 어, 이십육 세 을해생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어, 이제 하반기 청년, 어, 청년의 성주 운이 들어와요 여러분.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시험 보실 분들은 어, 지금 음력 오월 상달 음, 중반부터 음력 유월 초순, 제가 볼 때는 자 일월생, 이월생, 칠월생 분들 이렇게 둘러보면은 올해 간운의 시험도 보이고요. 자, 직업간에 이제 직장이나 이제 이런 것도 변동수도 보이고, 어, 그리고 이제 사월생, 오월생들, 이제 십일월생, 십이월생 이런 분 같은 경우는 다는 아니야 여러분들. 생명이 연실에 다, 다 틀리지만은 대체적으로 보면 이런 분들은 좀 올해 좀 사고수, 낙상수, 교통사고가 아니어도 차로 좀 놀랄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인연자가 없으면은 뭐 친구 같은 분들, 어, 그리고 인연자를 만날 수 있는 그런 분도 보이고, 올해는 하반기에 그다지 나쁜 기운은 없어요. 어, 그리고 내가 원하는 바, 어, 그리고 내가 바라는 바, 어, 대체적으로 나쁜 기운은 없기 때문에 의뢰생 돼지분 언니야들 오빠야들 열심히 안 하고 뛰다 보면은 내가 행운의 자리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삼십팔 세 계생 돼지띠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자 문서자리가 있어요. 자, 인해 문서, 자 삼신의 문서자리도 있고요. 다 내가 이사를 가면은 집에 터전짜리 문서가 있고, 자 가정에 쉽게 말하면 우한 질병도 따라주는 사람도 없잖아, 있어요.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하반기에 자 꽃속에서 노자, 어, 자 우리가 꽃놀이 가자 이런 말 있잖아요 여러분. 근데 올해 계생 여러분들 여자나 남자나 불문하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 하반기에 내가 바라는 거, 내가 원하는 거 올해는 다 받아들여야 돼. 이사가 됐던, 자 사업적으로 됐던, 자 내가 무슨 뭐 문서를 잡든 간에 내가 원하는 것을 올해는 다 맞아들이셔. 맞아들이고 나면은 올해 동기달 섣달 지나고 내년 음력 정월, 음력 이월, 음력 삼월, 사월까지는 올해 운세 기세가 내년까지 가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계생 여러분도 좌우지간에 올해 하반기 후반기 운세 나쁘지 않으니까 바라는 거 모든 것을 다 이루기 바랍니다. 앞만 보고 모든 것을 다 잡으셔 문서. 그러면은 후회할 일 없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오십 세 신해생 돼지띠들 이분들 작년에 참 힘들었어. 올해 초반까지는 힘들었거든요. 근데 음력 오월달이 넘어지고 음력 유월달이 되고 칠월달이 되면 이분들도 또 문서가 들어와. 자, 문서란 것은 토지의 문서가 들어오고, 자, 내가 여지껏 힘들었던 토지가 됐던, 내가 부동산 쪽으로 됐던, 내가 쉽게 말하면 가로 됐던 간에 이분들 같은 경우는 힘들었던 거, 안 나갔던 거, 좀 쉽게 말하면 내가 여지껏 쉽게 말해서 이루어져야 될 부분들, 아니면 내가 아, 좀 힘들게 이거를 빨리빨리 처리해야 될 부분들, 이게 올해 하반기에는 넘어가고, 어, 관재 구설 이런 서류상이 됐던 인해 구설수, 송사 문제 이런 부분이 있었던 분들도 음력 오월 상달이 넘어지면은 모든 것이 좀 소멸이 돼 여러분. 그러니까 신해생 돼지띠 여러분들 작년 기해년은 많이 힘들었거든요. 올해 경자년 하반기에는 그나마 동서사방의 문이 열리는 경이다 이렇게 나오고, 초반에 자 봄, 여름, 가을, 겨울 본다 그러면은 어, 중반에 어, 중반에 생일 가지신 분들, 여름 생일 가지신 분들은 조금 집안에 상문에 곡소리가 들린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도 올해는 하반기에는 그리 나쁜 기세는 아닙니다 이렇게 나오고, 육십이 세, 자 육십이 세 자 둘러보는 기해생 돼지띠들 이분도 지금 문서 들어오네요. 자, 어, 집이 됐더, 어, 아니면 내가 사업적으로 됐더, 인간의 기인자로 들어갖고 내가 사인할 일이 있다 이러는데, 제가 볼 때는 기해생들 분들 이렇게 보면은 음, 뭐 쉽게 말하면 은행 쪽으로 됐더, 아니면 부동산 쪽으로 됐더, 아니면은 부부지간에 의논 공론에서 어, 힘들게 여지껏 내가 어, 어, 쉽게 말하면 이 가족 간에 자손 간에 이 안 풀렸던 거, 어, 누적됐던 거, 그런 것들이 음력으로 유월 달부터는 이분들은 괜찮아. 이제 금전적으로 또 힘들었던 부분 이분들은 음력 유월부터는 이제 풀리는 운이 들어오고, 생각지도 않는 사인 하나에 이 사람들, 도장 하나에 사인 하나에 이 사람들은 음력 유월 상달에는 풀리는 운이 들어오고, 내가 인간 하나로 인해서 인간의 말 한마디로 인해서 이 사람들 기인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도와줄 수 있는 기인자리가 들어오기 때문에 기해생 여러분들 마음 놓고 부동산 쪽이 됐던 문서자리가 됐던 사업 쪽이 됐든 간에 이분들 괜찮. 단 허리 쪽이 됐던 관절 쪽이 됐던 낙상수, 아니면은 어, 그동안에 지병으로 아프신 분들, 이분들 몸수 좀 괜찮아요 하반기에. 어, 칠십사 세 이분들 올해 칠십사 세도 운세 괜찮아. 근데 칠십사 세 여성분들 방광 쪽으로 내년에는 좀 조심하셔야 돼. 어, 올해는 제가 볼 때는 자, 노를 젓자 노를 젓자, 어, 배를 타고 노를 젓자 그러거든요. 정월생, 삼월생, 칠월생, 구월생 올해는 조금 몸수자리 조심하고 넘어가면 괜찮고요. 칠십사 세 어, 정혜선 어머니 아버님도 올해 집 터전짜리 수리할 때 동토법 조금만 조심하시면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 올해 하반기 어, 돼지띠 여러분들 올해 잠시나마 간략하게 제가 봐드렸는데, 어느 누구나 운세에 따라서 기운이 낙하되고 어느 누구나 운세에 따라서 기운이 올라가기 때문에 돼지띠 여러분들 올해 하반기 어쨌든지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